은남은 그의 과거에 대해 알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아버지의 오래된 친구이자 허일도의 친구 강성을 찾아가서 이야기를 나눕니다. 은남은 한 장의 오래된 사진을 강성에게 건넸고 강성은 사진을 보자마자 말했습니다. 은남아, 내 엄마가 이 사진을 싫어하는 건 당연해. 이날이 네 아빠가 사고 난 날이라고. 그래서 네 엄마는 싫어한다고. 은남에게 네가 알고 싶은 게 뭐냐고 묻자 은남은 궁금해하며 그날 허일도 대표님이 사진 속에 우리 아빠와 이 여자분 사이를 알고 계셨던 건지 묻습니다. 강성은 은남의 말에 어이가 없다는 반응합니다. 순호랑 경원이는 아무 사이도 아니야 라며 강하게 부정합니다. 은남의 엄마 덕희는 오래전부터 순호와 경원이 사이를 의심해왔으며 그 어린아이의 존재를 또한 의심해왔음을 알 수 있습니다. 강성은 덕희가 그동안 그런 의심을 하고 살아왔다면 정말 크게 오해하고 있던 것이라고. 나랑 순호는 경원이를 존경했었고 과거 노동운동을 했던 시절을 생각하여 이야기를 이어갑니다. 경원이는 노동운동을 포기 않았어. 학생 때 나 순호 덕희 일도 다 운동권이었어. 모두 다 각자 자기 살기 위해서 포기하고 그랬는데 경원이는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현장에서 노동운동 계속하고 그랬거든. 어쩌다가 끌려가 갖고 심하게 맞고 고문당하고 그랬을 때도 진짜 서로의 이름을 불지 않고 그랬다. 진짜 끈끈한 사이였다며 결코 순호랑 경원이 아무 사이도 아니야. 그럼 우리 아빠가 안고 있는 저 아이는 의사마며 묻자. 강성은 단호하게 말합니다. 당연 순호 아이가 아니지. 차덕희는 정말 그렇게 생각한 거야? 그런 말도 안 되는 생각을 몇 년이나 하고 살아온 거냐며 그 오해를 풀어주어야겠다고 말한다. 은남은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우리 아빠랑 경원이란 분 정말 아무 사이도 아니에요. 강성은 확신에 차서 말한다. 절대 그렇지 않다고. 강성은 은남에게 이 사진은 어디서 났냐고 묻자 서동주 상무요 아빠랑 아이 얼굴만 남은 사진 조각도 보여줬다고. 우연히 구한 거래요. 혼잣말처럼 중얼거립니다. 그럴 리가, 이 사진은 나만 가지고 있는 건데. 그리고 문득 오래전에 경원의 아들에게 자신이 이 사진을 한 장 건넸던 기억이 떠오릅니다. 그 순간 점점 더 진실이, 동주의 과거의 비밀이 수면으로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